국립중앙도서관에는 비밀의 공간이 있는데요. 희귀한 책을 비롯해 우리의 역사가 담긴 소중한 자료를 보관하고 있는 서고입니다. 평소 일반인이 접근할 수 없는 서고와 함께 새롭게 단장된 공간이 소개됐습니다. 이정민 국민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굳게 닫혀있던 국립중앙도서관 지하서고의 문이 열립니다. 박물관의 수장고와 같은 공간인 서고를 가득 메운 책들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이쪽 같은 데는 이제 다 씨디 요즘 그 나오는 매체들이고요.
고려시대 고서에 조선총독부 도서관에서 넘겨받은 우리 도서, 추억이 담긴 비디오 테이프까지 우리 역사를 고스란히 담은 방대하고도 소중한 자료에 관람객들은 눈을 떼지 못합니다.
케이비에스, 뭐 에스비에스 자료 뭐 지하 저희 오 층에도 있지만 요런
말로만 보존도서관 들었는데 실제 들어가서 보니까 뭐 비디오라든지 테이프라든지 어, 기존에 그 사라졌던 그런 것들을 다시 보니까 그 옛날 기억도 나고 자관 반가운 매체물로 생각하게 됐어요.
선반에 책들이 반듯하게 들어찬 보존 서고의 면적은 만 삼천육백이십구 제곱미터, 평당으로 하면 사천백삼십 평입니다. 이곳에 보관되어 있는 책은 칠백만 권에 달하며 최대 삼백만 권까지 더 보관할 수 있습니다.
무선으로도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온도 이십이 도, 습도 오십 퍼센트. 소중한 책들을 영구 보관할 수 있도록 서고는 언제나 일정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국가대표 도서관답게 공간도 동선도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방문객의 이동 동선을 편리하도록 개선하고 사 층에 있는 도서자료실에 적당한 대화가 허용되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조용히 해야 하는 것으로 여겨졌던 도서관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북카페 같은 공간이 생긴 겁니다. 작가와의 만남 또는 작은 음악회 같은 문화행사나 갤러리처럼 기획 전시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새롭게 꾸며졌습니다.
기존보다 훨씬 쾌적하고 그다음에 좀 고급스러운 트렌드를 적용시켜서 국가대표 도서관다운 이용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다양한 연령층을 분석을 해서 맞게 조성을 하게 됐습니다.
방대한 책과 도서 자료를 보관하고 있는 국립중앙도서관이 우리나라의 지식 창고 역할은 물론 모두가 보고 즐길 수 있는 문화생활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이정민입니다.
이쪽 같은 데는 이제.